Keep you thriving. Nutrients are what you lack. You with every drop of blood. I have. But now I know that sacrifice is the easy path. My
아빠, 파도는 왜 그렇게 울려야 돼요?
I wanted a
모래성을 부수는 게 슬프니까. 그래서 우는 거야.
그럼 안 부수면 되잖아.
파도는 바람에 의해 움직여. 바람이 불면 그건 밀물과 썰물이 되어서 눈앞에 있는 건 다 허물어뜨릴 수밖에 없지.
그럼 바람이 부는 대로 안 움직이면 되는 거잖아.
하지만 딸, 잘 생각해봐. 파도는 바람이 끌어당겨줘서 모래성을 만들었어. 그리고 이제는 바람이 미는 대로 모래성을 부수는 것뿐이야. 그러니까 파도는 슬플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러면 아빠, 언제 행복해져?
글쎄, 그건 찬찬히 알아가 보도록 할까? 결말을 아껴놓는 거야. 그런 다음에 딸이 아빠만큼 어른이 되고 나면 그때 보는 거지.
그래. 그럼 그때까지 매일매일 읽어주는 거야? 약속.
파도 소리가 들리는구나.
어떻게 들리지?
네, 쓸쓸해.